2023년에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소재가 있습니다. 제2의 석유, 일명 하얀 석유라고 불리는 리튬입니다. 이 리튬이 뜨는 이유는 전기차 배터리를 만드는 데 필요한 핵심 광물이기 때문인데요. 배터리 생산 원가의 약 40%나 차지하는 양극재를 만들 때 필요합니다. 전기차 시장과 함께 배터리 수요가 크게 늘면서 이 리튬을 얼마나 많이 확보하느냐가 이 시장의 주도권을 잡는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요즘 국내 리튬 소재사들은 저마다 최초, 최대, 유일 등의 타이틀을 내걸고 리튬 공급망 내재화에 속도를 내고 있는 중입니다. 하얀 석유 리튬을 캐내는 국내 기업들은 어디 어디가 있을까요? 포스코홀딩스는 현재 해외 현지에서 직접 리튬 광물을 채굴해서 가공하고 이걸 최종 소재사까지 공급하는 하나의 긴 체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최근 수산화 리튬을 제조 및 판매하는 포스코 리튬 솔루션을 100% 자회사로 편입했는데요. 포스코 리튬 솔루션은 아르헨티나 현지에서 생산한 탄산 리튬을 국내로 들여와 수산화 리튬으로 가공해서 판매하는 부분을 맡았습니다. 올 상반기 전남 광양에서 수산화 리튬 정제 공장 착공을 시작해서 2025년에 준공을 마칠 계획이라고 발표한 바 있고요. 이 수산화 리튬 생산 공장이 완공되면 포스코는 리튬 생산의 처음부터 끝, 그러니까 광물 채굴부터 정제, 최종 소재 공급에 이르는 하나의 큰 공장 체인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갖추게 됩니다. 국내 배터리 제조사들이 배터리 원료망 확보를 위해서 해외 광산에 지분을 투자하는 경우는 있었지만 이렇게 직접 해외 현지에서 광권을 확보하고 채굴과 제련까지 나선 것은 포스코가 처음입니다. 포스코는 이 value chain을 완공함으로써 글로벌 톱3가 되겠다는 목표를 내비쳤습니다. 그리고 초고순도 수산화 리튬의 대량 생산에 성공하면서 본격적으로 양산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로는 리튬 플러스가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는 회사는 있지만 배터리 원재료 규격을 완전히 만족하는 순도 99.995%에 달하는 제품을 생산하는 곳 리튬 플러스가 유일합니다. 특히 리튬 플러스는 수산화 리튬으로 생산하는 과정을 모두 독자 개발한 기술로 이뤄내면서 토종 기술력까지 입증했습니다. 리튬 플러스는 글로벌 리튬 배터리 제조업체들에게 공급할 계획이고요. 현재는 양산 초기 단계이기는 하나 향후 연산 3,600톤을 생산하겠다는 목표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리튬 관련한 기업으로는 아르헨티나의 리튬 염호를 보유하고 있는 포스코엠텍, 그리고 포스코의 수산화 리튬 설비를 공급하는 회사죠. 리튬 고효율 추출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 웰크론 한텍이 있고요. 리튬이온 2차 전지를 생산하고 있는 에코프로비엠도 대표적인 리튬 관련주입니다. 리튬 생산 기업은 물론 리튬 내재화를 준비 중인 배터리 소재사들은 올해 2023년도 주식시장에서 상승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갈 전망으로 보입니다.
특히 지난 16일 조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했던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가 호재가 되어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IRA는 미국에서 전기차 세액공제 혜택을 받기 위해 미국과 FTA를 맺은 나라에서 생산한 핵심 광물을 일정 비율 이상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글로벌 공급망에서 배제하려는 의도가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해석이 많죠. 그동안 우리나라 제조사들은 리튬 배터리용 수산화 리튬 전량을 해외에서 수입했었고 그중 84%를 중국에서 수입했었던 터라 외부에 의존하는 공급망이 가장 시급한 과제로 꼽혔었는데요. 이렇게 리튬 내재화에 성공한 기업들이 늘고 있어서 이에 따른 수혜가 예상됩니다. IRA의 혜택도 톡톡히 받고 공급망 과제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국내에서의 경쟁이 결국 우리 글로벌 시장 경쟁에서 큰 도움이 되리라 기대하게 되는데요. 하얀 석유, 리튬, 과연 우리나라에게 밝은 희망이 돼줄까요?